호이 호이, 아니 성의 성의 호이 잘 부탁드립니다.
事実は真実を解き明かすための鍵であり、その鍵は一本だけとは限らないのよ。さあ、これから私と真実の扉を開く鍵を集めましょう。
도라팔만. 신당역, 신당역은 어디야? 맞아, 인도는 그거 걸렸다며요. 에이아이인 척 사람이 코딩해서 에이아이 팔다가 걸렸다며요. 이 호선 강변 근처 위쪽이구나.
リーチです。
오야이 리치. 당수 자꾸 등수 가늠하지 말라고. 무효.
あ、ポン。
후. 에이찬님 국표 마작 또 칠 줄 아시나요? 내가 말이야, 이천십오 년도 한국 국표 마작 한국 대표랑 국표 마작 스파링 떴단 말이야.
ツモですわ。計算通りです。
그래서요. 그러게요.
リーチ、ツモ、ドラ。
나이스. 팔상 너무 맛있는데? 이만 오팔통? 님들아, 점수도 아픈데 그렇게 아프게 패면 안 돼요. 아니요. 아프게 패했으면 제 입에서 소리가 나왔어요. 괜찮아요. 으아바바바. 아휴. 여기서 이만 오는 게 더 좋을까요? 사상 오는 게 좋을까요? 아, 고민이네. 행복한 고민.
リーチ。楽しみ。
カン。
<laughs> 깡 고맙다.
ツモ。全部ちょうだい。
<laughs> 아,
リーチ、ツモ、チュン、ドラ、ドラに。
이건 예상치도 못했네.
ハネマン。
난 운이 좋다. 니만이 다 죽은지 몰랐으면 니치봉 천점을 승부할 뻔했다. 난 운이 좋다. 이렇게 운이 좋아도 될까?
ポンですよ。
춥다 수워. 다 알려주잖아.
チ。
뭐야, 칠통치? 아, 아 싫어. 아, 내가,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이거 특급 주물 내가 막아야 되잖아. 저 엔간하면 시보리 안 하거든요. 근데 시보리 하겠습니다.
チ。
이거 라이벌인데 더블동 막아야 되지. 시보리 하겠습니다. 남 정도는 먼저 내도 되잖아. 아니야? 아, 미안해. 어, 고마워. 이치방 시보리의 시보리랑 같은 의미임? 이치방 시보리가 뭐예요? 이치방 쿠지, 이치방 시보리 뭐 그런 거야? 맥주 아님? 뭔가 느낌이 이 맥주의 맛을 완전히 잡았다, 묶었다 이런 느낌 같은데?
うーん、いらない。
이치방 시보리. 손에서 못 내려놓는다. 아, 그런 뜻인가? 아, 둘이 한자가 다르대요.
ポンですよ。
오, 홀리 쉣. 음,
もう少し時間をちょうだい。真実にたどり着くにはあと一つ鍵となる手がかりが足りない。どこにあるの？
어이 어이 어이. 아니, 발 없어? 나 이제 템파이 잡 순이 없구나.
脳点ち。
오케이.
どこで間違ったんだ。
그러고 보니 보찌 일 번가 콜라보 하기 전에 뽑기끔 모아놔야 하는데 이거 막 공공연하게 말해도 되, 되는 거겠죠? 아니, 일 번가 개발자가 기뻐가지고 중국 서버에 <laughs> 우리 보찌 콜라보 한다. <laughs> 개웃겨. 아니, 개빠자가 개발자가 그거 아예 말함. 그러니까 내년에 한대. 심지어 내년이면은 보통 삼월 아니야? 삼월, 이월 아닌가? 일 번가 콜라보가 삼월 아닌가? 이월인가 삼월인가? 아직 몇 달, 네 달, 네 달 남았는데? 겨울 콜라보? 겨울은 오 등분으로 알고 있어요.
헌정 개추 개추 개추냐.
내년 겨울? <laughs> 내년 겨울일 수도 있다고? 아, 왜 이렇게 느려? 지금 겁나 느림. 아, 아, 지금 인굴이 느린 거 사람 많을 때라. 아, 그렇구만. 이제 인굴 말고 다른 거 할 때가 뭐가 있냐면요. 디비 있거든? 잠시만. 작혼 디비. 짜잔.
あ、ポン。
아, 그렇네. 준찬타 아쉽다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한다해요. 구만하고 일삭이 머리가 안 됐다해요.
리치.
머리가 됐다해요. 아시나요? 라스트 오리진도 저런 디비가 있답니다. 알고 싶지 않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거 저거 미필적 고의로 고소해 고소해도 되는 거 아니야? 저 사람 저 사람 저기 절대 건들면 안 되는 벌집이 있어. 절대 건들면 안 된다.
もう少し時間をちょうだ い。
절대로 건들면 안 돼.
真実にたどり着くにはあと一つ鍵となる手がかりが足りない。どこにあるの？
ロン。
텐파이 까비.
それちょうだい。タンヤオ、ドラに。
벙.
열차님 이번 <laughs> 콜라보 뽑으셨나요? 벌써? 이번 콜라보가 뭐였죠? 마법소녀의 마녀소, <laughs> 마녀재판 콜라보였나요? 어? 이터널 리턴 작혼 콜라보요. 어? 이터널 리턴하고 작혼 체급이 맞아?
ポン。
어디가 작은 거임? 작혼이 훨씬 높죠. 작혼은 서버가 통합이잖아. 이터리도 통합이긴 하나? 근데 엔에이 서버 막 이런 것도 다 통합이라 생각하면은 일이 해외 한줌단이에요? 아, 통합이어도 발림.
リーチです。
물론 작혼이 이제 한국 한줌이라 그렇지. 해외는 묻혔으니까. 그만할까? 일사까지는 밀어봤는데 그만할까?
チ。
많이 밀었다. 많이 민 것 같다.
인자나이.
もう少し時間をちょうだい。真実にたどり着くにはあと一つ鍵となる手がかりが足りない。どこにあるの？脳天ち、どこで間違ったんだか。
오케이. 도란 팔만. 이분 추임맛인가요? 왜 맨날 뒤쪽에서 시작하나요? 저요? 저는 말로 치면 무슨 말일까요? 주아임마입니다. 고루시. 고루시 괜찮은데? 골든쉽. 치타는 <laughs> 웃고 있다. 태영마라뇨. 하루 우라라. 한 번도 못 이겼잖아. <laughs> 하루 우라라.
헌정 개추 개추 개추냐.
ポンですよ。
일급 천재네 인기는 많고 <laughs> 일 등은 없고.
チー。
저기요? 만약에 이제 내가 일본에 갔어. 일본에서 이제 대회 출전해. 일급천재 이 선수를 한국에서 표현하자면 하루 우라라라 표현할 수 있겠죠 하면은 바로 이해, 이해하겠네 일본 사람들. 실력은 없지만 인기는 많은.
ロン、それちょうだい。タンヤオ、ドラ。
수많은 도전했지만 혼천은 없음. 나는 그 일본 가서 나카지마 소이치로 프로랑 술 먹을 때 재밌는 게, 아니 인싸야 인싸야 막 나막신 신고 돌아다녀. 인터뷰도 했었잖아. 어? 한국인 여친도 있고 아주 그냥 어?
うーん。
야 이거 뭐 생활이 아주 그냥.
いらない。
근데 그 그리고 막 프로로서 이제 뭐 일도 하면서 이제 그 사이에서 혼천을 찍은 거잖아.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건가?
ポンですよ。
일차는 혼천 여친 둘 다. 흐흐. 아, 반대야? 한국에서 한국에서 마작 치면 <laughs> 일본 남친 생김? 쉣.
打点を下げたと？大間違いですわ。これは宣戦布告ですわ。
아, 더 돌릴 순 없어. 여기서 더 돌리면 안 돼.
ポンですよ。
삼만 두 장?
リーチ。ロン。も う逃げない。
아, 상가 탈출하면 안 되는데. 리치 일발. 핑후. 아, 이거 애매한 점수야, 또.
ポンですよ。
あ、ポン。あ、ポン。
チーです。
중은 없잖아. 여기서부터 수비인가? 몸통 두 개긴 한데 여기서부터 수비인가?
うーん。いらない。
오늘 아바타 안 나온 이유요? 방송 켤 때 배틀필드로 시작했는데 배틀필드가 사양이 높아가지고 어, 캠을 안 켰거든요. 근데 그냥 또 중간에 키기 애매해서 캠 안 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쉐리 귀엽죠? 쉐리짱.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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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 이, 사 너무 아깝다.
リーチ。
살려줘. 어, 살아.
打点を下げたと？大間違いですわ。これは宣戦布告ですわ。ちょっと悔しいな。ちょっとだけだけどね。
ロン、もう逃げ場はない。
이제는 깔끔한데요? 도라도 없어. 아주 깔끔한데요? 셰리가 누군가요? 아니 어떻게 셰리도 몰라. 셰리 얼마나 귀여운데. 얼마나 귀여워. 야, 마고가 정시림? 아, 알모트 마마마 다 했죠. 아, 이삭이 들어오네. 진짜 이거 개혁가다. 이삭 유효패가 이삭밖에 없었는데 에반데. 셰리 얼마나 좋아.
あ、ポン。
아, 저도 평소에 셰리 같은 금기를 가지고 있답니다. 아이고, 삼색, 삼색인데. 아니다. 아니지, 아니지. 평소에 여러분들한테 두들겨 맞다 보니까 마음이 이제 굳어버렸어. 엔간한 놀림으로는 상처받지 않는. 하지만 너도 인간이야, 일급천재. 사, 두들겨 맞다 보면 상처를 받기도 하잖아.
ポン。ロン。
씨.
もう逃げ場はない。
아니 만 천육백. 아니 뭔 이통 퐁 하나 받고 돌아삼이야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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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ポン
주워 먹어야지. 뭐라도 주워 먹어야겠지.
선정 개추 개추 개추냐. 선정 개추 개추 개추냐. 유럽 갔다 귀국해서 어제 기절하고 오늘 방송 켰는데 이분 점수가 왜 이러나요?
カン。
분명 가기 전엔 육천 보고 있었는데.
아니 별의별 레파토리가 다 나오네? 아니 이제는 어? 뭐 저 뭐 달탐사 다녀왔는데 그때는 육천 점이었는데 왜 지금 점수가 왜 이러나요?
あ、ポン。
까지 나오겠네? 뭐 유럽 여행 나오고 뭐 어? 이제 아주 레파토리가 다양해.
선정 개추 개추 개추냐. 중국에서는 이만 삼천삼백삼십삼이 키키키라는 뜻이라는데 시청자를 웃겨주기 위한 큰 그림이세요.
ポン。
정말 감사합니다. 지식이 늘었네요. 아 이거 이것도 못 맞춰? 팔통 사통 이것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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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つも、全部ちょうだい。タンヤオ。
훌륭해. 아가의 화료 너무 훌륭해. 칭찬해.
Nice! 대표 nice!
헌정 개추 개추 개추냐.
진짜
삼 등의 굴레를 깨고 자유롭게.
Nice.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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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ポン。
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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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통 육구통. 감 감독이 말이야. 오케이, 이통 지모 nice. 칠만 육구통 포메이션. 칠만 들어오면 되고, 칠만 들어오고 육구통. 흑. 칠만 육구통 칠 템파이 Nice.
チー。
템파이 칠만 나이스. 칠만. 푼돈으로 하루에서 뭐하게 미래를 만들잖아. 비록 지금은 천오백 점일지 몰라도 이천오백 점이 되고 그 이천오백 점이 나중에 더 큰 점수를 가져와 준다는 그런 이야기.
リーチです。
Nice.
ロン、犯人さん、見つけたよ。
컷 컷 컷.
ハック。
이제 만 사백 점 차이밖에 안 나네. 패가 정말 아름다워. 나는 반드시 화로를 할 거야. 반론 그딴 것도 패냐? 임시 제한. 나가 죽어. 저기요? 제 말에 반론하지 마세요. 얼팅이 없네?
ポン。
마, 마작소년의 마작재판? <laughs> 위증. 찬성. 삼색동각. 아, 내가 찬성하면 되구나. 님들만 재밌는 거예요. 찬성. 화로는 불가하다. 가능한데? 도라사만 포기하고 갑시다. 마법 <laughs> 일천의 화로를 막는다. 제 마법 쓰실 때는 앞에!
ドン。それちょうだい。
어, 이거 나이스한데?
チュン、ドラに。
야, 이 정도면 오케이. 이 정도면 오케이.
헌정 개추 개추 개추냐.
임굴 느려. 아, 아, 이게 뭐- 논의 진행은 아, 아니 어떻게 팔, 아, 질문 국사예요? 나가. 임시제한. 야, 위, 위증 아직 할만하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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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진짜 나가. 아, 아, 어, 삼색 삼, 아, 아.
헌정 개추 개추 개추냐.
그래도 삼삭 이통 들어오면은 혹시 몰라? 삼삭 이통 육삭. 삼삭이 두 장 죽었지만.
ポンですよ。
아, 쉣. 삼삭 제발. 삼삭 이통. 삼삭 이통 제발. 증거 요구패만 <laughs> 들어오고 있다. 나가, 나가, 나가. 증거 제출. 나가. 아, 진짜.
ポンですよ。
아, 이거 진짜. 끝났나? 끝났나? 끝났구나. <laughs> 아니, 패가 진짜로.
チー。
팔 종 줘놓고 팔 통 세 개는 진짜로 그냥. 어, 어, 진짜. 아, 아, 삼삭 세 장 죽었네. 삼삭 네 장 죽었네.
つも全部ちょう だい。
아, 진짜.
三色同順。
아니, 뭐 어떻게 카타가리 팔삭도 그걸 쯔모해? 개쓰레기 게임이에요, 이거.
イエイ、よかった。
여기는 일급천재. 먼 미래로부터 난 도착했다. 이천십칠 년 오퍼레이션 스쿨드를 이제부터 시, 실행한다. 에, 부사이 공구루.